오늘 증언을 시작하면서 노무현 대통령이 하셨던 말씀이 생각나요. 야, 기분 좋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때는 임기를 마치고 청와대를 나가면서 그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하여간 오늘 저희가 6.3 대선에서 새 정부를 이렇게 뽑고 첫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모두가 기분이 다 좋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특검법 3개가 통과될 때 정말 한 10년 묵은 체증이 다 사라지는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5년 내내 이런 효능감을 느끼면서 기쁜 일들이 계속되길 빕니다. 예, 제가 지난 주일날 김천 구야교회 가서 설교를 했는데요. 저한테 제가 없으니까 교회가 텅 빈 것 같다고 말씀하시는 인사를 많이 들었습니다. 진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김천 구야교회 가서 두 가지 때문에 깜짝 놀랐습니다. 첫 번째, 제가 세상에 태어나서 김천에 처음 가봤습니다. 그랬더니 김천 구미역이라고 하는 KTX 역이 있고요. 그 역에 가까워지니까 엄청나게 높은 건물과 아파트가 있는 거예요, 그 시골에. 그래서 이게 뭔가 그랬더니 그게 노무현 대통령이 때 만들어졌던 김천 혁신도시랍니다. 그래서 거기에 그 목사님은 저한테 한전이 있다고 그랬는데, 제가 지금 예배 전에 한전이 다른 데 있는 것 같아서 검색해 보니까 거기에는 그 한국도로공사와 그다음에 교통안전공사가 두 개의 커다란 공기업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직원들이 한 20, 30층 정도 되는 건물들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 근무하는 직원들이 다 거기서 살면 김천이 북적북적 될 텐데, 주중에만 혼자 살다가 주말에는 서울로 올라가서 이렇게 한산하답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이 지방 분권 시대 또 지방 혁신 도시들이 아직 모양만 만들어졌지 내용적으로 완성되지 않은 것 때문에 조금 놀랐고요. 그 다음에 구약교회를 갔더니 구약교회는 이제 저희보다 더 오래된 100년이 넘은 교회였어요. 이 대구에서 선교하셨던 선교사님이 개척해서 했던 교회 중에 하나였는데, 깜짝 놀란 건 11시 예배였는데 11시 반이 되니까 교인들의 50%가 예배당에 앉아 있었습니다. 제가 얼마나 부럽든지.
네, 10시 반에. 10시 반에. 30분 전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왜 이렇게 일찍 들어오세요? 그랬더니 우리 교인들은 이렇게 일찍 오신 걸 좋아한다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놀랐는데 한 50명 정도 예배를 드리셨어요. 시골 교회가. 그런데 예배 시간 지나서 11시 지나서 들어오신 분이 한 분도 안 계셨습니다. 제가 왜 이 소리 하는지 아시죠? <laughs> 예. 예, 하여튼 부러웠다는 겁니다. 예. <laughs> 우리 지난주일까지는 부활의 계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부터는 성령의 계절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전례 색깔도 이걸 liturgical color라고 하는데 이것도 흰색에서 붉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붉은색은 성령을 상징하는 색깔입니다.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국민의힘이나 또는 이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공화당을 지지해서 이게 빨간색을 단 건 아닙니다. 이 부활절이 교회의 생일이라면 성령 강림절은 교회의 생일입니다. 부활 사건이 없었다면 기독교라는 종교는 탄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없었다면 예루살렘 교회도 탄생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강림절을 교회의 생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침 올해는 교회의 생일인 성령 강림절이 우리 교단의 생일인 총회 선교주일과 겹쳤습니다. 우리 한국 기독교 장로회는 1953년 6월 10일에 서울 동자동 한국신학대학, 그러니까 지금의 성남교회 자리터입니다. 서울역 앞에 있는 그 동자동 그 한국신학대학 그에서 강당에서 호헌총회를 열고 대한예수교 장로회에서 분립해서 새 역사를 출발했습니다. 이를 기념하고자 우리 교단은 매년 6월 둘째 주일을 총회 선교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또한 제가 예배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6.3 대선 결과로 이재명 정부, 국민주권 정부가 출범한 후 첫 번째로 맞이하는 주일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성령 강림절도 기념해야 하고 총회 선교주일도 기념해야 하고 그리고 새 정부 출범도 축하하고 기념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를 다 고려해서 설교를 준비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고민하고 또 고민하다가 증언 제목을 통통통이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을 할까 궁금하신가요?
아니면 무슨 말을 할지 다 아시겠습니까? 아마 한글 제목만 보면 궁금하실 것이고요. 한자를 같이 보면 어느 정도 짐작이 가실 것입니다. 아무튼 오늘 증언은 성령 강림절을 맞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고 총회 선교주일을 맞은 우리 기장교회들과 기장교인들에게, 또한 새롭게 출범한 이재명 정부에 드리는 그런 메시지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성서일과가 성령 강림절 구약 본문으로 제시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바벨탑 이야기입니다. 본문은 처음에 세상에는 언어가 하나뿐이어서 모두가 같은 말을 썼다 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동쪽으로 이동하던 사람들은 시날 땅 한복판에 자리를 잡고서 또 이렇게 말합니다. 자, 도시를 세우고 그 안에 탑을 쌓아서 탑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하자. 우리의 이름을 날리고 온 땅 위에 흩어지지 않게 하자. 저들이 도시를 세우고 꼭대기가 하늘에 닿는 탑을 쌓은 동기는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이름을 날리자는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흩어지지 않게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 바벨탑 이야기에는 아주 심각한 문명 비판이 담겨 있습니다. 사람들은 탑을 쌓을 때 돌이 아닌 단단히 구워낸 벽돌을 사용했고요. 또 흙 대신에 역청을 사용했습니다. 지금 말로 하면 시멘트 같은 것을 사용했다는 뜻입니다. 이 벽돌은 똑같이 규격 제품을 생산하잖아요. 그래서 도량형의 통일을 상징합니다. 또 역청은 틈없는 연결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벽돌과 역청은 이제 하나의 목소리만 허용될 뿐 다른 목소리는 허용되지 않는 제국주의를 달리 표현한 표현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사불란이나 총화단결이라는 말은 우리가 전체주의 사회에서 흔히 듣는 말입니다. 벽돌과 역청의 세상은 평화로운 듯이 보이지만 참 평화는 없습니다. 차이가 용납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차이를 용납하지 않은 것, 약한 사람들을 거칠게 동화시키려는 태도는 폭력입니다. 이렇듯 전체주의 사회는 차이와 다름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독재자는 홀로 말하는 사람입니다. 이 바벨탑 사건에서 하나님은 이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차이를 용납하지 않으려는 세계를, 당시의 세상을 심판하셨습니다. 그들을 흩으시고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습니다.
이 언어의 혼잡은 어찌 보면 징계처럼 보이지만 또 은총일 수도 있습니다. 저마다 자기 목소리를 가지고 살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다름을 용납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특색입니다. 그 나라는 화이부동의 세계입니다. 서로 다른 것들이 어울려서 조화를 이루는 세상이야말로 하나님 나라이고 진정으로 아름다운 세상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문제는 남아 있습니다. 사람들이 서로를 이해하기 어렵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언어가 달라서. 그런데 오늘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그 한계를 뛰어넘는 가능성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승천한 후에 제자들은 끈 떨어진 연 같은 신세가 되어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한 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세찬 바람이 부는 듯한 소리가 나더니 온 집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혀 모양의 불꽃이 그들 각 사람 위에 내려앉았습니다. 그들은 성령이 충만하게 되어서 각각 방언으로 말하게 되었습니다. 세계 각지에 흩어져 살다가 예루살렘에 순례왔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과 유대교로 개종한 경건한 이방인들은 제자들이 각각 자기네 지방말로 말하는 것을 듣고 어리둥절해졌습니다. 이 사건의 역사성을 증명하는 것은 부활의 역사성을 증명하는 것만큼 어렵습니다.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사건이 의미하는 바는 분명합니다. 바벨탑 사건 이후 언어가 혼잡하게 되어서 서로 소통하기 어려웠던 세계가 다시 소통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성령은 이렇듯 불통의 세상을 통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오늘 증언 제목 통통통에서 첫 번째 통은 통할 통자를 썼습니다. 소통이라는 단어에 쓰이는 글자입니다. 이 글자는 통하다, 꿰뚫다 라는 뜻도 있지만 오가다, 왕래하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통은 일방통행이 아닙니다. 양방통행입니다. 독백이나 명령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모놀로그나 command가 아니고 대화이고 의논입니다. 그러니까 dialogue고 discussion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의 능력은 소통하는 능력입니다. 소통은 이제껏 서로 이해하지 못했는데 이제는 서로를 이해하게 되고 그래서 하나가 되게 하는 능력입니다. 바벨탑 사건 이후에 하나님이 언어를 흩으셔서 사람들이 서로 오해하고 갈등하고 분쟁했었습니다. 하지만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서로서로 이해할 수 있는 길, 하나가 되는 길이 열렸습니다. 이렇듯 성령 충만한 사람은 소통하는 사람이고요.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한 교회는 세상과 그리고 교회 바깥 이웃들과 잘 소통하는 교회입니다.
뉴스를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의 핵심 참모들이 이 대통령의 별칭을 통님이라고 그렇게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이게 대통령님의 줄임말 같은데, 근데 이게 뭐 하여튼 친근한 이미지를 줄 뿐만 아니라 임기 중에 국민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라는 뜻도 담아서 그렇게 붙이기로 했답니다. 이 대통령도 이 호칭과 해석에 호응한 것으로 정해졌는데 정말 이 호칭대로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서로서로 이해하고 하나가 되는 소통은 우리를 통합으로 이끕니다. 그래서 통통통의 두 번째 통은 큰 줄기 통자를 썼습니다. 이 통합이란 단어에 쓰이는 글자입니다. 통합의 사전적 의미는 모두 합쳐서 하나로 만듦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됨은 획일이 아닙니다. 획일과는 다릅니다. 획일은 개개인의 개성을 고려하지 않고 공장에서 찍어낸 물건들 같이 다 똑같아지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소통을 거친 통합은 그런 획일이 아니라 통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통일은 나누어진 것을 하나로 합치되 개개인의 개성을 존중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통일이 아니라 사실은 연방제 통일이고요. 그리고 다양성 속의 일치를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는 통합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도 교회도 우리 사회와 나라와 민족도 통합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통합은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모두가 같은 생각을 하는 통합은 아닙니다. 그건 전체주의 사회나 독재 국가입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 공동체를 한 몸 여러 지체로 설명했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한 몸이지만 서로서로 다른 여러 지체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습니다. 한 몸이 몽땅 다 눈으로만 이루어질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그리스도의 몸이 아니고 괴물입니다. 눈만 머리끝서부터 발끝까지 다 눈만 달린 한번 이 물체를 생각해 보십시오. 국가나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모두가 같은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서로 달라야 건강할 수 있고 성장할 수도 있습니다. 서로 다른 일곱 빛깔 무지개처럼 서로 달라야 아름다울 수 있고 서로 다른 여러 악기가 어우러져야 아름다운 음악도 탄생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지향하는 통합은 따로 또 같이입니다. 우리 교회도 우리 교단도 한국 사회도 이런 통합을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재명 대통령은 우리 사회의 분열과 대립을 안타까워하면서 선거 때부터 대통령이란 말을 국민을 크게 통합하는 책임자, 지도자라고 이렇게 규정했습니다. 부디 그 약속이, 이 해석이 빌공짜 공약이 아니라 공적인 약속을 뜻하는 공약으로 꼭 실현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정부 내에서 정말 크게 통합되는 역사가 우리 사회와 우리 민족, 우리나라에 있기를 빕니다. 또 대통령은 통합은 봉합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내란 세력의 죄를 그냥 적당히 덮어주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은 글쎄요, 여러분은 뭐 다 아마 생각들이 좀 다르실 텐데, 제가 사실은 이번에 대통령 선거를 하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투표할까, 그리고 몇 퍼센트나 득표할까, 이렇게 점을 쳐보았습니다. 그때 <laughs> 점을 쳤다는 건 아니고 제가 <laughs> 예언이라고 그래야 되나? 하여튼 희망해 봐왔습니다. 희망해 보았는데 우리나라 여태까지 대통령 중에 최고 득표율이 그 박근혜 대통령이 5.16, 51.6%로 최고 득표를 했다고 그래서 그래도 그거보다 많이 나와야지. 그래서 좀 의미 있는 숫자가 518이면 좋겠다. 그래서 51.8%에 딱 10,000원을 걸었습니다. <laughs> 그런데 처음에 출구조사 때 51.7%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한테 쪽집게 같다고, 뭐 거의 다 맞췄다고 그렇게 칭찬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되진 않았습니다. 사실 그 전에 이게 내란이 일어난 뒤에 치르는 선거이기 때문에 국민들이 정말 이런 경우에 아주 쉽게 그 국민의힘이 아니라 민주당이 선거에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선거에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이 보수적인 인사들을 영입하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 보수적인 정책에 대해서도 긍정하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이쁘게 보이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런데 결과를 보니까 이게 좀 덜컥 겁이 나는 면도 있었습니다. 물론 역대 대통령 가운데 가장 최다 득표를 해서 대통령이 되었지만 제가 투표가 끝나자마자 깜짝 놀랐던 것은 투표를 포기할 줄 알았던 그런 지역의 사람들, 대구 경북 지역이나 아니면 부산 경남 지역, 그리고 서울의 서초구, 강남구, 송파구, 용산구 뭐 이런 지역이 투표율이 다른 지역보다 못지않게 나왔거나 다른 지역보다 더 많이 투표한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내 생각대로 이게 득표율이 나올지 못 나올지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최종 득표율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50%를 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뭘 해도, 물론 이제 뭐 아직 벌써부터 잠잠하지 않은데 뭘 해도 다 정치보복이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로 시비를 걸 겁니다. 뭐 야당이 그러는 건 너무나 당연하고요. 언론이나 그런 데서 더 부추길 겁니다. 그래서 제대로 통치하는데 큰 방해를 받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이재명 대통령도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넬슨 만델라 대통령처럼 보복하지 않고 화해와 평화와 단합을 이끄는 특별법을 제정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혼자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내란 수괴나 내란 주요 종사자 이외에 그 이외의 사람들이 자신이 저지른 내란 행위에 대해서 고백을 하면 이 과감하게 감형해주는 조처를 취하면 어떨까 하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뭐 정직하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을 테고, 그러면 정말 우리가 뭐 엄청난 공권력을 동원해야만 밝혀낼 수 있는 내란의 진실을 더 쉽게, 더 빨리 밝혀낼 수 있고, 그렇게 되면 도대체 이게 전 정부가 어떤 정부였고 뭘 하려고 했는지가 낱낱이 밝혀지면, 그러면 헌법을 개정하거나 또는 내란을 막기 위한, 내란 재발을 막기 위한 여러 가지 법률을 제정할 때 국민들이 납득하고 수긍해서 국론 분열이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 하여튼 다 정치보복이라 그럴 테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정부가 이제 끝나고 나면 또 다시 또 혹시라도 정권이 바뀌면 또 다시 그런 더 끔찍한 정치보복으로 이어지고, 이래서 계속해서 악순환이 일어나면 정말 이 민족의, 이 나라의 운명이 어려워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12.3 내란 이후에도 50% 득표를 못하고 했는데 다음 정부가 이게 계속해서 재집권을 할 수 있을까? 이게 별로 불확실한데, 사실은 많이 어려울 수 있는데, 그래서 이런 방법도 한번 정부에 생각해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저 혼자 했습니다. 제가 아는 국회의원들이 몇 명 있긴 하지만 이 사람들이 하도 높아져 가지고요. 이제 전화하기가 좀 너무 좀 그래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전달해 볼까 하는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하여튼 저보다 더 국민 통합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일 테니까 더 좋은 방법들 아마 생각하고 그렇게 대책을 마련하리라 믿습니다. 이 통통통의 마지막 통은 제가 아플 통자를 썼습니다. 이 통증할 때 바로 그 통자입니다. 우리가 진정한 소통과 통합을 이루려면 남의 아픔을 내 아픔으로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이 compassion이란 단어가 바로 이런 뜻입니다. 함께 아파하는 겁니다. 소통은 단지 말의 소통에 그치면 안 됩니다. 마음의 소통으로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려면 이웃과 눈높이를 맞춰야 합니다. 내 눈높이, 내 기준에서 보면 절대로 남의 사정을 다 헤아리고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이게 분명히 옳은 것 같은데 다른 사람의 눈높이에서 보면 내가 못 보던 것들이 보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같은 말을 써도 상호 소통하거나 공감하지 못하는 것은 이런 단계, 마음의 소통의 단계까지 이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가대가 부른 모든 아픔이 나의 통증이 되어란 곡은 유영선 선생이 작사 작곡한 곡입니다. 작년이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100주년이었는데 이 100주년을 기념해서 작사 작곡한 곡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노래를 듣고 이 NCCK의 역사가 우리 교단의 역사와 크게 다르지 않기에 오늘 불러달라고 그렇게 성가대에 요청했습니다. 그 가사를 잠시 함께 다시 보겠습니다. 가장 낮은 곳으로 눈길을 두고 살아야 세상 모든 것들을 모두 볼 수 있어서 사랑은 멈추지 않아 지치지 않아 사랑으로 가는 길을 또다시 시작하네. 더욱 아름답게 더욱 눈부시게 더욱 거룩하게 손잡고 가는 일이. 2절은 세상의 모든 아픔이 나의 통증이 되어 품어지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우리. 우리는 멈추지 않아 지치지 않아 약속을 굳게 믿으며 새로운 길을 가네. 더욱 아름답게 더욱 눈부시게 더욱 거룩하게 손잡고 가는 우리. 사실 이 가사에 더 보탤 말이 없습니다. 이것이 NCCK 100년의 여정이었고 우리 교단과 우리 교회가 걸어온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하지만 2절 가사는 좀 극단적입니다. 세상의 모든 아픔이 나의 통증이 되고 그것들을 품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답니다. 그런데 진짜로 그렇게 되면 내가 살기가 힘듭니다. 감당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행복하기도 쉽지 않고요. 그러나 멈추지 않고 지치지 않고 우리는 그 길을 가고자 합니다. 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살아내고자 합니다. 왜? 그게 주님이 길이고 사랑과 정의의 길이고 바르고 옳은 길이고 그 길을 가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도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기왕 가야 할 길, 기쁘게 십자가의 길을 감당하며 걸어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혼자서는 불가능합니다. 그렇지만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하나님과 손잡고 우리의 신앙 동지들과 손잡고 가는 그 길에 성령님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도 취임 선서 후에 국회 노동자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태안화력발전소 끼임 사망 노동자 대책위가 용산 대통령실까지 왔을 때 비서실장이 그들을 만나서 책임자 처벌과 재발 방지를 약속했습니다. 이게 이런 기조가 임기 5년 내내 한결같이 유지되고 실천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와 우리 교단, 그리고 교회도, 우리 교단의 많은 교회들도 세상의 아픔을 나의 통증으로, 하나님의 통증으로 함께 느끼면서 그 아픔 사람들에게 나의 곁을 내주고 또 우리의 마음을 나누고 함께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말씀 되새기시면서 잠시 침묵 가운데 기도하시겠습니다.